십사 번 x의 범위가 주어졌고 오른쪽 범위는 정해지지 않았고, 그리고 이 차 함수 이것은 일 차항의 계수가 정해졌으니까 대칭축은 픽스가 될 거고, 이것의 최소값이 이다라는 정보를 이용해서 모든 정수 a의 값의 합은 이렇게 얘기합니다. 첫 번째 정보는 그래프를 동반해서 문제를 해석해야 되니까 대칭축이 x는 이인 거에 주목해야 돼요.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 공식 썼습니다. 자, 이렇게 x는 이라는 대칭축 아래로 볼록이겠죠. 그리고 최소값은 이 범위에서의 최소니까 범위를 적용해야 돼요. 마이너스 일. 자, 왼쪽 어딘가 있겠죠. a가 쭉 가다가 이보다 작은 지점에서 멈췄다면 최소는 a를 대입했을 때 가장 작은 값이 돼야겠습니다. 경우를 나눠야겠죠. 그래서 a가 이보다 작을 때 멈췄다면 이라고 생각해 봤어요. 그러면 이것을 대입했을 때 y가 가장 작으니까 아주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a를 대입했더니 사 에이, a 더하니까 삼 에이, 이것이 이다를 풀었더니 a 값은 영 또는 삼이 돼서 이 범위 안에 있는 a는 영밖에 없죠. 자, 이렇게 가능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. 그럼 두 번째 경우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자, 이렇게 이제 넘치게 가는 거죠. 이어도 상관없고 이렇게 넘치게 가면 최소값은 대칭축 이 x는 이를 대입할 때 최소값이 나옵니다. 그래서 두 번째 경우 a가 이보다 크거나 같을 때 범위의 끝이 이런 데일 때는 이를 대입한 거예요. 최소값이. 이를 대입하면 사 마이너스 팔 플러스 a 플러스 이, 이것이 이가 되다 이렇게 푸는 거죠. 그래서 조사는 이러한 경우도 조사해야 됩니다. 사가 된다는 얘기죠. 그러면 사와 영 두 개가 있는데요. 모든 정수의 값의 합은 결국 사가 되겠습니다. 정답 삼 번입니다.